안녕하세요. 맨발 걷기 35일차, 전체 횟수로는 104일차. 오늘도 저는 노고산에 올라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지금 눈이 조금 와요. 진눈깨비 형태의 눈이 오면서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그런데 전체 기온은 영상 4도입니다. 저 오늘 엄청 긴장하고 올라와요. 황토길이 많이 젖어 있어서 겨울에 젖은 길을 제가 걸어봤잖아요. 얼만큼 차갑다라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황토길 하나도 차갑지가 않아요. 와, 이거 진짜 신기한데요. 요 며칠 날씨가 많이 따뜻했다고 이 지면도 많이 녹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맨발 걷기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어싱이 오히려 이 물기가 있어서 훨씬 더 잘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오늘도 가 보시죠. <laughs> 그제 제가 소금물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올렸잖아요. 그런데 <laughs> 소금물이 건강에 안 좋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몇몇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좀 자칫 오해를 하실 것 같아서 맨발 걷기 하면서 소금물을 드시면 어싱이 더 잘 된다더라 그렇게 생각해서 소금물을 드시는 분들이 제법 계시는데 과학적으로 증명도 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맨발 걷기 하시면서 소금물을 가급적 안 드시는 게 좋다. 제가 말한 취지는 그거거든요. 그런데 다른 분들은 소금물과 건강에 <laughs> 이렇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접목시켜 가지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몸에 소금, 염분, 뭐 필요 요소죠. 필수 요소죠. 없으면 쇼크가 오고 쓰러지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금은 적당하게 먹으면 몸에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국물 문화에 익숙해져 있어요. 식사하실 때 꼭 찌개나 국 정도는 옆에 두시고 드시잖아요. 그러면 그 한 끼에 하루 권장 섭취량인 5g을 다 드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삼시세끼 그렇게 먹으면 최소 우리가 나트륨 섭취 양이 최소 8g에서 10g 정도 된다는 거예요. 평균이. 그렇기 때문에 소금물을 평상시에 건강식으로 먹는다, 그런 분들한테는 위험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린 거지, 소금이 몸에 아예 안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발 오해하지 마시고, 본인이 그 염분이 부족하고 그런 체질이면 매일 천일염, 고운 천일염 드실 때도 그냥 바로 물에 녹여서 드시지 마시고 천일염을 물에 녹인 다음에 좀 기다렸다가 침전물이 좀 생기면 그 맑은 천일염을 드시게 되면 훨씬 더 몸에 이롭다고 하니까 그렇게 드시고, 평상시에 국물을 많이 먹고 짜게 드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소금물을 매일 그렇게 드시지 않아도 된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소금이 <laughs> 건강에 나쁘다 그렇게 얘기한 게 전혀 아닙니다. 건강검진 해보면 본인의 그 소금 섭취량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소금을 많이 먹음으로 인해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질병들은 한두 개씩은 나올 테니까 그걸 기준으로 봤을 때, 아, 그런 병들이 나오면 아, 내가 지금 짜게 먹고 있구나, 그걸 생각하셔가지고 소금을 적정량 섭취하셔라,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소금이 건강에 나쁘다고 그렇게 알아들으시고 <laughs> 저한테 막 젊은이가 뭘 몰라서 그래, <laughs> 상식적인 얘기에 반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좀 설명을 곁들여서 말씀드린 거고, 다시 이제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소금은 우리 인체에 필요한 그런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적게 먹어서도 안 되고 너무 많이 먹어서도 안 되고 적정량을 섭취해야죠. 그게 세계에서 그 기준을 만들어 놓은 게 5g이에요. 5g. 근데 우리나라는 8g 정도의 소금을 성인 남녀가 섭취를 하기 때문에 평상시에도 많이 먹는데 굳이 건강식을 한다고 소금물을 매일 먹을 필요가 있느냐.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 본인이 소금을 필요로 하는 그런 체질이고 또 병원에서도 그렇게 하라고 했으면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다만 평상시에 짜게 먹는 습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굳이 매일 한 잔 소금을 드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맨발 걷기 할 때 <laughs> 소금을 먹으면 어싱이 더 잘 돼서 이 몸의 전류가 빨리 빠져나간다는 그런 그 증명되지 않은 얘기를 듣고 매일 소금물을 드시는 것도 저는 경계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좀 정리가 됐죠? <laughs> 그러니까 제발 또 이 영상 보시고 또 소금물 예찬하지 마세요. <laughs> 그런데 저는 소금에 대한 그 섭취를 상당히 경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의사들을 상당히 많이 만나본 직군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암에 걸리신 분들을 치료하는 의사들도 많이 만나보고, 또 가정의학과 의사들도 많이 만나보고, 그분들을 또 인터뷰도 하고, 또 그분들을 하고 지금도 인맥이 있고 친분이 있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가장 경계해야 될 것에 한 다섯 손가락에 안에 꼽는 게 이 짜게 먹는 그런 습관들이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듣다 보니까 아, 절대 짜게 먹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매일 소금물을 드신다고 이제 말씀해 주시는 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의사들을 많이 만나봤을 때 이제 의사들이 가장 경계해야 될 내용 중에 그 나이 드신 분들, 어르신들이 주로 건강기능식품에 많이 의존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간이 안 좋아, 내가 간이 나쁜데 그럼 간에 좋은 건강기능식품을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간에 좋은 건강기능식품을 막 먹는데요. 그런데 그 건강기능식품은, 건강식품, 기능식품이 아니라 그 건강식품은 간에만 좋지 다른 장기에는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르신들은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본인이 어디가 나쁘다 했을 때 그 나쁜 부위에 좋은 음식만 섭취를 해서 나중에 병을 엄청나게 키워서 오신다고도 말씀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laughs> 어디 어디에 좋은 건강식품 그런 거는 드시지 않는 것으로. 왜냐면 삼시세끼 밥 잘 드시고 운동 열심히 하고 수면 잘 취하시고 그러면 평상시 지병이 막 있으신 분들도 그렇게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 어떤 그 병에 걸려도 어느 정도는 낫거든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들 말은 더 몸이 좋아지려고 그런 건강식품을 꾸준하게 <laughs> 복용했다가 나중에는 다른 장기에 암이 전이가 되고 그때까지도 몰라서 골든타임을 다 넘긴 후에 말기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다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 어디에 좋다 <laughs> 그게 이제 TV 광고, 뭐 신문 광고, 인터넷 광고에서 그런 허위 과대 광고 그런 것들을 하는 건데, 어디 어디에 효과적인 식품은 없어요. 효과를 쓰려면 그 전문 의약품이나 일반 의약품인 그 약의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효과라는 말은 식품에 쓰면 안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디 어디에 효과 좋은 그런 식품 하면 그거는 과대 광고입니다. 절대 그런 거 사 드시면 안 되고요. 두 번째로는 그래서 나온 게 어디 어디에 도움을 주는 건강식품, 이제 그런 식으로 말을 돌려가지고 이렇게 홍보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제품들도 그닥 몸에 <laughs> 이롭다고 생각되지 않아요. 우리 몸에 필수 영양소들이 있어요. 그 영양소들을 잘 챙겨 먹는 상태에서 그런 보조식품을 챙겨 먹을 경우에는 몸에 조금 이렇게 더 좋아질 수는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아, 나 이거 먹으니까 다른 거 안 먹어도 돼, 이제 그런 심리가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 설에 건강기능식품이나 건강식품 그런 것들이 선물로 들어왔을 때 한번 문구나 그런 것들을 잘 보세요. 성분 안에 있는 그런 것도 잘 보시고. 다만 홍삼은 드셔도 됩니다. <laughs> 홍삼은 양의사들은 홍삼을 추천해요. 물론 한의사들 입장에서는 본인들 밥그릇 깨지니까 홍삼에 대해서 한약보다 못하다고 하죠. 근데 편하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 중에는 홍삼만한 것도 없어요. 제가 그것도 의사들한테 다 알아봤어요. 홍삼은 심혈관 질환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혈관 안에 그런 그 찌꺼기나 그런 것들을 내보내는 효과도 있고, 그 안에 면역력 높이는 그런 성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뭐 RG7인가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성분이 이미 과학적으로 다 우리 몸에 어떤 식으로 도움을 준다고 확실하게 증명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홍삼은 <laughs> 드셔도 된다. 다만 또 홍삼도 좀 검증된 걸 드세요. 제가 브랜드를 어느 브랜드를 드셔라 뭐 그런 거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는데, 옛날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농약 기준에 부적합 판정받은 홍삼을 그 업자들이 사들여 가지고 그걸 달여서 제품으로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한테 판매했어요. 그 홍삼 안에 들어가 있는 농약 기준치는 일반 홍삼보다 훨씬 더 많겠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거를 뭐 재래시장에서 그걸 팔았어요. 그래서 불티 났죠. <laughs> 그래서 나중에 너무 불티 나니까 거기 시청 직원들과 이제 보건당국 직원들이 그걸 수거해서 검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우리나라 그 농약 섭취 기준량의 100배가 초과하는 그런 그 농약들이 홍삼 그 제품 안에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제품들이 전량 폐기가 되고 해당 그 업자들은 다 구속되고, 그래서 국정감사에서 어떻게 이 부적합 판정받은 그 재료, 식품 재료가 이렇게 관리가 안 되냐, 그래서 보건당국이나 식품당국을 문책하기도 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홍삼을 드실 때도 전문점들 많잖아요. 어디 홍삼 드셔라 뭐 그런 말씀 안 드려요. 근데 전문점들에서 판매하는 홍삼은 그렇게 비위생적이지 않고 다 해썹 기준을 통과한 그런 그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드셔도 된다. <laughs> 말을 하다 보니까 아이고 홍삼 홍보해줬네. <laughs> 어쨌든 오늘은 이래저래 그 소금물에 대한 오해와 진실과 또 <laughs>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얘기하다가 시간이 좀 많이 갔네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